시편 팔십팔 편. 오 내 구원의 주 하나님이여, 내가 주 앞에서 밤낮으로 부르짖었나이다. 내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이소서. 이는 내 혼이 고난으로 가득 찼으며 내 생명이 음부에 가까움이니이다. 내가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들과 함께 하린 바 되었고 기력 없는 사람과 같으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떨어져 나와 무덤에 누워있는 살육당한 자들과 같으니 그들은 주께서 더 이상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자들이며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들이니이다. 주께서는 나를 가장 낮은 구덩이 어두운 곳 깊음들 속에 두셨나이다. 주의 노가 나를 무겁게 눌렀으며 주께서 주의 모든 파도로 내게 고통을 주셨나이다. 셀라. 주께서는 나의 아는 자들을 나로부터 멀리 떼어놓으셨고 나로 그들에게 가증함이 되게 하셨으니 내가 갇혀 있어 나갈 수가 없나이다. 내 눈이 고통으로 신음하오니 주여, 내가 날마다 주를 불렀으며 내 두 손을 주께 뻗쳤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이적들을 보이시겠나이까? 죽은 자가 일어나서 주를 찬양하겠나이까? 셀라. 주의 자비가 무덤에서 선포되리이까? 주의 신실하심이 멸망 가운데서 선포되리이까? 주의 이적들이 어둠 속에서 알려지리이까? 주의 의가 만각의 땅에서 알려지리이까? 그러나 오 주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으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리이다. 주여, 주께서는 어찌하여 내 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때부터 고난을 당하여 거의 죽게 되었으니 주의 공포로 고통을 당할 때 혼란스럽나이다. 주의 맹렬한 진노가 나를 뒤덮었으며 주의 공포가 나를 끊었나이다. 그것들이 매일 물같이 나를 에워쌌으며 그것들이 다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께서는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나로부터 멀리 떼어놓으시고 나의 아는 자도 어둠 속에 두셨나이다. 아멘.